나이가 들어가면서 늘어지고 축 처진 뱃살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운동을 해야 하는 건 알지만 밖에 나가서 땀을 흘리며 운동을 해야 하니 벌써부터 귀찮아지고 홈트로 운동하자니 층간소음 때문에 망설여집니다. 또 괜히 따라했다가 관절에 무리가 오는 건 아닌지 걱정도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운동을 따라해보세요. 뱃살도 빠지고 탄력 있는 엉덩이와 탄탄한 근육으로 채워진 하체로 변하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밝은 건강을 꿈꾸는 밝은건강TV입니다. 내장지방과 뱃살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팔다리는 가늘고 유독 올챙이 배처럼 볼록 나왔다는 건 내장지방이 많다는 뜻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내장지방은 장기 사이에 위치하여 장기를 보호하고 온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 내장지방이 너무 많이 쌓이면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켜 당뇨병, 심뇌혈관 질환, 암 등 위험을 굉장히 높이게 됩니다. 비만과 염증은 함께 가기 때문에 외모적으로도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더 중요한 건 질병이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장지방형 비만의 경우 식사 조절과 운동을 통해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뱃살을 빼려면 복근 운동만으로는 뱃살을 빼는 것은 어렵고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조합해야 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부의 지방만 뺄 수는 없을까요? 대부분의 연구에 따르면 특정 부위만을 빼는 운동은 없다고 합니다. 특정 부위의 근육을 만드는 건 가능하지만 특정 부위의 체지방만 빼는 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뱃살을 빼기 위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것이고, 칼로리를 보다 많이 소모하는 방법은 바로 대근육을 사용하여 운동을 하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근육의 크기가 클수록 무거울수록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따라서 복부 근육보다 신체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등과 하체를 운동해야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어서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에 대근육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그럼 오늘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자리 걷기. 먼저 제자리 걷기 운동으로 몸을 풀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편하게 호흡하면서 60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관절염이 있거나 평소 무릎 관절이 약하신 분들, 허리 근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제자리 걷기 운동해 주시면 좋습니다. 발을 내려놓을 때 쿵쿵 힘을 주고 내려놓으면 관절에 충격이 가해지니 주의해 주시면서 신나게 걸어주세요. 무릎을 더 높게 들어주시거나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해주시고 동작을 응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몸의 열이 조금씩 올라오는 게 느껴지고 있다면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side leg raise. 이 동작은 엉덩이 근육 중에서도 골반에 가까운 중둔근을 단련하며 허벅지부터 엉덩이 옆라인이 매끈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운동 방법은 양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11자로 섭니다. 중심을 잡기 어려우면 벽이나 의자에 지탱한 상태에서 한쪽 다리로 몸을 지지하며 다리를 옆으로 천천히 밀어 올립니다. 최고점에서 잠시 멈춰주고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다시 다리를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립니다. 편하게 호흡하면서 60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30초 하고 반대쪽 다리로 바꿔 진행합니다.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선에서 다리를 올릴 수 있는 만큼만 들어 올립니다. 지지하는 다리와 올리는 쪽 다리의 중둔근 쪽에 자극을 주는 하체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standing knee up. 이 동작은 전신 유산소 운동도 되고 무릎을 가슴까지 당겨주어 복근에 힘도 생기고 아랫뱃살을 빼는데 좋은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직각으로 끌어올렸다 내려주면 됩니다. 양쪽 번갈아 가면서 진행해주세요. 편하게 호흡하면서 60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쉬운 듯 하지만 은근히 힘드시죠? 배에 자극이 오는 걸 느껴주시면서 해주세요.
잘해주셨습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사이드 크런치. 이 동작은 전신 유산소 운동과 옆구리 살 빼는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양손을 딱 지켜 머리 뒤로 보내고 서줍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옆구리 쪽으로 들어 올리고 상체를 들어 올린 다리 쪽으로 숙여 옆구리를 자극시켜 줍니다. 양쪽 번갈아 가면서 진행합니다. 편하게 호흡하면서 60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숨을 내쉬고 내리면서 숨을 마시며 반복해주면 됩니다. 팔이 불편하면 내린 자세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낮은 높이로 올려보시고 무리가 되지 않으면 올리는 높이를 조금씩 높여보세요. 복부에 힘을 주고 해야 자극이 제대로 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잘해주셨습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발끝 터치킥. 앞에 동작이 익숙해지셨다면 무릎을 펴서 올려보세요. 무릎을 굽힌 상태로 올리는 동작보다 난이도가 있는 자세입니다. 이 동작은 발차기를 하며 발끝을 손으로 치는 동작으로 스트레칭도 되고 유연성도 길러지는 뱃살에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바르게 선 자세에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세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굽히지 않고 최대한 편 상태로 한쪽 발을 위로 쭉 차주세요. 그리고 반대편 손으로 발끝을 터치해 주면 됩니다. 편하게 호흡하면서 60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동작을 하실 때 허리를 조금은 구부려 줘야 합니다. 다리를 쭉 펴며 스트레칭도 되고 한 발로 버티고 서며 중심을 잡기 때문에 코어 밸런스도 잡아줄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동작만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 여섯 번째, 트위스트 크런치. 이 동작은 양팔은 교차로 비틀며 올리는 다리와 만나게 합니다. 상체를 함께 움직이면 복부 자극에 더 유리합니다. 운동 방법은 한쪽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이 닿도록 해줍니다. 무릎과 팔꿈치가 닿을 때 배에 힘을 준 상태로 굽혀주세요. 그리고 상체를 세워 원상태로 돌아온 뒤 다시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이 닿는 동작을 반복해주세요. 편하게 호흡하면서 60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뱃살 제거하는데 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복직근을 단단히 만드는데 뛰어나서 유산소와 무산소를 함께 할 수 있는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허리를 그냥 무작정 굽히는 게 아니라 복부를 최대한 수축시켜서 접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처음 해보시는 거라면 무릎이 팔꿈치와 잘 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최대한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서서 하기 때문에 누워 하는 복근 운동보다 허리의 부담도 덜하기 때문에 평소 요통이 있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잘해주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복근 운동과 유산소를 한 번에 하는 6가지 운동을 모두 마쳤습니다. 땀이 송골송골 나고 심박수가 뛰는 게 느껴지셨나요? 오늘도 정말 멋지셨습니다. 몸이 마음대로 따라주지 않아서 실망하셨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잘해주셨습니다. 운동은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미 시작하셨으니 대단하신 겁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모든 동작을 다 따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영상을 저장해 두셨다가 쉬운 동작부터 시작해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골라서 반복해서 연습해 보세요.
무리하지 않고 틈틈이 꾸준하게 계속하다 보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 밝은건강TV에서는 운동이 익숙하지 않은 중년, 노년층 분들도 안전하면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채널 영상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즐거웠다면 주변 지인들이나 가족들에게도 공유하여 함께 건강을 챙겨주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